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네, 안 아파요.
안 아파?
진짜 하나도 안 아파요.
사과만 딱 치고.
와.
네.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쳤는데 사과만 깨지지?
와.
머리도 같이 쳐야 되는데?
와.
세계 챔피언은 역시 틀려도 뭐가 틀리네요.
네.
여기서 더 고난이도 더 퍼포먼스도 가능합니까?
더는
你们惊讶的还是太早了。
놀라시기엔 너무 이릅니다.
这个动作很简 单，下面我用动作给大家证明，比苹果还小的物体，乒乓球。
제가요, 네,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부터는요 눈을 가리고요 사과보다 훨씬 작은 탁구공을 머리 위에 올려놓고요 360도 회전을 해서 격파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360.
그냥 필요한 건 박수밖에 없네요.
SF 영화야 이거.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이고 진짜.
이게 보려고 해도 뭐 예.
보여 안 보여? 보여 안 보여?
전혀 뭐 어떻게 뭐 방식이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할 수 있는 예. 그죠? 그죠?
안 보여요?
예.
아니 안 보인다 그래서. 예, 예. 자, 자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진짜 간다. 키 좀 낮춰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상태로 확인했냐고.
손을 좀 잡아줘야 돼.
자, 본인의 위치 파악을 위해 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감으로 100% 감이잖아. 사람이 가까이 있으면 가까이 있는 건 느낌이 있어. 그치?
그렇죠. 본인의 이제 폭을 지금 재고 있습니다. 정확한 거예요. 과연? 됐어요. 자, 끝났습니다. 준비가 끝났습니다. 강력한 쌍절곤으로 머리 위에 탁구공을 우와!
잠깐만요. 한번 안아드리고 싶습니다.
안아주세요.
왜냐면, 야, 우리 저 합기도 무술인께서도 이번만큼은 조금 이렇게 불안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있더니 처음에 이렇게 자신 있게 있더니 가지런히 손을 모으셔서 이렇게.
네.
네.
아니 올해 나이가 류이재 씨가 지금 25살인가 그렇죠?
아, 그래 맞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 대체 이 정도의 실력을 가지려면 몇 년 동안 이 쌍절곤을 했는지 또 몇 살 때부터 했는지 궁금해요.
네, 제가 무술인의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2살 때부터 무예를 시작을 했고요. 이소룡 씨를 너무 좋아해서요. 10살 때부터 쌍절곤을 연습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쌍절곤 같은 경우는요, 저에게 있어서 생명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보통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연습을 하세요?
연습 시간이
처음에 시작할 때는요, 하루 평균 10시간 정도 연습을 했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5시간에서 10시간 정도는 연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사과를 반쪽으로 격파하셨잖아요.
네, 정확히.
네, 근데 격파의 그 상징적인 송판도 혹시 가능하실지 궁금하거든요.
아하, 송판.
그리고 가능하면 얼마까지 가능한지.
네.
没问题。别看双截棍很轻， 但是它的破坏力很 大。
네, 여러분 사실 쌍절곤 보시기에는 작은 막대기에 불과한 것처럼 보이시지만요, 사실은 굉장한 파괴력이 숨겨 있습니다.
最 高攻击力能达到725公斤， 人的身体只能 承受40公斤就骨折，完全 不成比例。
송판 10장 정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10장이요?
10장을?
아니 근데 이 쌍절곤의 재질은 뭡니까 그러면?
네, 그 쇠도 있고.
这 个材质是塑料的。
네, 강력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이야?
아, 플라스틱이네.
플라스틱이구나.
아, 이게 10장이가 합쳐지잖아요? 거의 그 벽이에요, 벽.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사실상 쉽게 말해서 돌이에요, 돌.
돌.
돌로 변하는 거죠.
제가 지금 올라갔는데도 그냥 끄떡이 없어요. 와.
파이팅!
갑니다. 와, 10장.
기름 모은다, 기름 모아.
와, 핏줄 봐, 핏줄. 이 분위기.
저! 자, 갑니다. 와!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일단 저희들 확인.
예.
잠깐만요, 진짜 그대로 두세요. 저희들 확인해드리겠습니다.
폭발력이 몇백 킬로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산산조각이 났어요. 다 박살이 났습니다.
와, 그러니까 그 순간적으로 이렇게 파워보다는 스피드로.
하지 마요. 하지 마.
지금까지도.